저, 안녕하세요, 루루인데요. 저기 얌얌인가요? 아, 아니에요. 그 얌얌이 아니고 바나나예요. 오, 얌얌인 것 같은데요. 제 코가 맹렬하게 움직이는데요. 아니에요. 얌얌이 아니에요. 기다려봐요. 에, 오씨, 옆구리가 터졌네. <laughs> 야! 메롱이다, 이놈아. 루랑이. 안 줘서 삐졌어. 냄새 좀 맡게 해줄까, 그러면? 자. 오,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. 그래? 루랑이 한 입 먹을래? 쬐끔, 쬐끔, 쬐끔. 슛, 슛. 자, 엄마랑 보리쌀 놀이를 할까요? 보리? <laughs> 야, 너는 어떻게 이렇게 못 먹는 게 없어? 양배추도 먹고, 브로콜리도 먹고, 과일도 먹고, 약도 막 으적으적 씹어 먹고. 도대체 안 먹는 게 뭔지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? 루루씨, 질문 있습니다. 당신이 먹지 않는 건 뭔가요? 대답. <laughs> 진짜. 그만, 그만. 엄마 거라고. 야, 너 못 먹는 게 있긴 하냐? 엄마 생각에 넌 못 먹는 게 없는 것 같아. 너 오늘 엄마 손가락도 먹을 것 같아. 위험해. <laughs> 진짜. 그만!